아, 자, 이제 자, 준비. 슛! 음악 주세요. 음악. 더 크게. 크게. 됐어요? 예. 이쪽 준비. 예, 지금 음악이 좀 까불거리는데 이따가 크게 나오면 춤을 안 추고 다시 닦는 거예요. 아니, 준비! 슛! 와! <coughs> 준비! 슛! 와! 아. 다시 준비! 슛! 와! 음악 주세요! 박수! 박수! 자, 준비! 슛! 음악 주세요! 준비! 여기 좀 뒤로 나가 있고. 뒤로 나가 있어. 다쳐요. 준비. 자, 슛! 아, 괜찮아. 괜찮아, 언니. 자, 슛! 와! 대박. 자, 오빠. 오빠가 언제 나와서 아까 없었는데. 준비! 슛! 네. 남자가 쪼잔하게. 준비! 슛! 준비! 준비! 슛! 아, 춤 한번 추게 해줄래나? 예, 예. 해, 슛! 하세요. 해! 준비! 슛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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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예, 예, 그래. 저 누나가 저런 거 잘하게 생겼어. 보니까. 머리도 아침에 고데기 돌리고. 자, 준비! 슛! 살짝, 슛! 예, 슛! 힘내라, 힘. 와! 하, 아쉽다.